에스비에스가 뽑은 헤드라인은 건진법사 전성배 씨가 사비를 들여 양재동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공식 캠프를 운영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가운데 김 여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서 한 차례 무혐의 처분을 받았으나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비공개 조사와 관련해 헌법재판소의 지적도 이어지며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미 양국은 칠월 초까지 관세 폐지와 산업협력 등을 포함한 칠월 패키지 일괄 합의를 추진하되 방위비 분담금과는 연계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관세와 투자, 경제안보 등 핵심 쟁점이 어떻게 조율될지 주목됩니다. 한편 중국이 미국산 반도체 관세를 철회하면서 미중 반도체 치킨 게임에도 변화가 예고됩니다. 민주당은 한덕수 총리에게 공직자의 책무를 강조하며 싱크탱크 해체 가능성을 언급했고 한홍 토론에서는 세 시간 격렬한 맞대결이 벌어졌죠. 안철수, 이준석 이공계 연합 토론에서는 층간소음 공약이 화제가 됐습니다. 국민의힘 계엄 사태에 대한 뉘우침 연설이 탄핵 정국의 변곡점이 될지 관심이 쏠리고 국민의힘 사 강 이후 지지율 변화도 눈길을 끕니다. 국회를 찾은 문재인 전 대통령은 부당기소와 검찰권 남용을 비판했습니다. 서울 강남 코엑스에서는 화재로 천이백 명이 대피하는 소동이 있었고 코레일 간부가 자녀 결혼식의 직원들을 가마꾼으로 동원해 논란이 일었습니다. 문이 열린 차에서 옷을 세 번이나 갈아입은 도둑 사건, 유심 무상 교체 정책에도 현장 유심 부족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이십 시간 만에 십이만 명이 교황을 조문한 가운데 매일 장례미사가 엄수되고 류희림 방심위원장은 일신상의 이유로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개와 고양이의 음식점 출입 허용을 두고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며 음주뺑소니 김호중 씨는 이 심에서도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받았습니다.